얘들아, 너네 친중, 아니 진중권 선생님 다들 알지? 요즘 갑자기 더불어당 거대 권력이랑 치열하게 싸우고 계신 우리 인플루엔자, 아니 인플루언서 선생님 진중권. 나는 이 진 선생님을 볼 때마다 정말 신기한 게, 이분이 요즘 말씀하시는 걸 보면 지금 집권 세력의 전체주의, 내로남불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신 거야. 그걸 주도하는 세력들이 누군지, 그리고 그들의 심리가 뭔지 이걸 아주 정확하게 파악해서 논리적으로 파고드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 거지. 근데 이런 걸 다 아시는 분이 과거에는 도대체 왜 그러고 사신 거? 아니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분은 저쪽 편에 서서 전체주의 선동에 막 앞장서시던 분 아니었나? 지금의 시각과 지금의 잣대라면 본인의 과거 행적과 과거 발언들이 엄청 부끄러우실 것 같은데 뭐 이런 것에 대한 언급이나 성찰 같은 건 딱히 안 보이는 것 같고, 그래서 지금은 뭐 깜찍한 혼종처럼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하시는 것도 좀 웃기고, 아, 이분 혹시 정두심 교수와 같은 동양대 교수님이 아니었다면 혹시 아직도 저 안에 들어가서 계속 이상한 소리만 하고 계시지는 않았을까? 본인이 마침 소속된 기관에서 본인이 마침 너무 잘 아는 분야에 대한 이슈가 터지니까 그제서야 진실을 보고 요만치 빠져나온 정도가 지금의 진중권 선생님이 아니신가. 아무튼 의심의 다우트는 좀 들지만 요즘 뭐 제일 잘 싸우시고 매일매일 기사에 등장해서 저쪽을 패고 계신 분이니 뭐 응원은 열심히 하는 입장인데, 그러면서도 이분 얘기가 나오면 그렇게 좋은 말은 안 나오더라고. 그래도 뭐 그냥 저분이 이만치 빠져나온 게 어디냐 뭐 이런 생각으로 쭉 보고 있었지. 가끔은 이렇게 진 선생님을 디스하는 만화도 그리면서 예컨대 그러면 안 되잖아요, 이렇게 가끔 성대모사도 막 하면서 좀 놀리기도 하고 그랬는데, 근데 띠용, 엊그제 갑자기 이분이 볼만한 우익 유튜브 채널을 추천한다면서 뜬금없이 나를 추천하지 뭐야. 예컨대 지식의 칼 성재준 윤TV, DJ 성대모사 같네. 아무튼 뭐 윤TV가 설마 뭐 이 윤TV는 아닐 테고 내 채널이 맞겠지. 내가 보기에는 지식의 칼은 눈도 너무 안 깜빡거리고 성재준은 너무 노잼이라서 셋 중에는 그나마 윤튜브가 제일 낫지 않냐. 아무튼 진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. 그동안 너무 놀린 게 미안한 마음도 좀 드네요. 괜히 저 추천했다가 이렇게 또 발끈하는 저짝 인간들한테 시달리시기도 하는 것 같고, 에휴, 명색이 정당 대변인이라는 인간이 정말 없어 보인다, 없어 보여. 아무튼 역시 진 선생님께서는 셀러브라서 그런지 오늘까지도 저한테 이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분이 그래도 굵직하게 크게 보시는구나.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재평가도 좀 하게 됐고, 앞으로 진실의 세계로 조금 더 나오시길 바라면서 진 선생님 힘내시기 바랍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진 선생님의 언급 기념으로 나도 좀 볼만한 좌익 채널들 좀 소개해본다. 얘들아, 너무 우리 편 것만 보면 안 돼요. 그러면 사람이 너무 편향적이 될 수가 있어. 아니 저쪽에도 막 거짓말하고 욕하는 채널 말고 얼마나 좋은 채널들이 많은데, 예를 들면 아, 야, 거기는 우리 편이지.
헬마우스?
거기서 시장님까지 헬로 보내는. 아무튼 좌익 채널들도 좋은 채널들이 많이 있어요. 예를 들면 그 수다맨 강성범 채널. 샤넬을 다워야 샤넬이지. <laughs> 그건 무슨 맨날 조국 같은 인간이나 추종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고양이 뉴스, 와, 자세한 말을 하면 또 그거에 들어가니까 할 말은 많지만 하지는 않는 걸로. 그 다음에 김어준의 딴지, 거기도 하여튼 거기도 뭐 음모론 공장인지 뭔지 그 인간은 얼굴만 봐도 음모가 덕지덕지 붙어있는 것 같아. 말하면서도 너무 더럽다. 아, 그리고 또 그 유명한 유시민의 알릴레이, 의사가요 돈을 벌면 안 되잖아요 하다 보니까 또 노짱 같네. <laughs> 그리고 또 어떤 채널이 있지? 아, 그 김구 코스프레 하시는 백은종 할아버지 또 추천하기는 갑자기 또 찾아와서 이렇게 멱살 잡으시면서 야 이놈, 넌 예미비도 없냐? 김구 선생님이 보고 계시다. <laughs> 야 이놈 친일파놈아. <laughs> 뭐 이렇게 소리 지르실까봐 무서워서 휴. 와, 나도 볼만한 좌익 채널 추천하고 싶은데 어떻게 추천할 채널이 1도 없노? 여러분들이 댓글에 좀 달아봐요. 나도 좌익 채널 추천하고 싶다 이거야. 그래서 오늘은 볼만한 우익 채널 몇 개 추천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진선생님, 지식의 칼 성재준 윤튜브 말고도 우익에 괜찮은 채널들은 얼마든지 또 있어요. 예를 들면 인라이트 스쿨도 있고, 뒷광고 아닙니다. 그리고 뭐 저기 부동산 잘하는 아포유 채널도 있고, 또 부동산 하면 최진곤님의 미래를 읽다라는 채널도 있고, 또 부동산 잘하는 석가머니도 있고. 아, 그러고 보니까 우익이 아니라 다 부동산 채널들이네. 제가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서. 아무튼 또 뭐 제가 언급은 따로 못하겠습니다. 괜히 또 언급했다가 윤서인 묻어가지고 곤란을 겪게 될까봐. 이거 뭐 추천도 함부로 못하겠네. 우리가 몰랐던 극우 채널 뭐 이렇게 썸네일 박히고 저격당할까봐. 제가 참 좋은 채널들 많이 알고 있는데 자세한 생략은 설명하는 걸로. 그냥 내 앞가림이나 열심히 해야겠다. 오늘의 결론, 진선생님 진중하게 응원합니다. 진짜요? 저요? 저요? <laughs>